안녕하세요 여러분, 남초입니다. 와, 이게 2차 백신을 맞고 왔는데 원래는 제가 백신을 좀 늦게 맞으려고 했어요. 부작용도 있기도 하고 아직까지는 신뢰성 있는 백신이 없다라는 제 판단하에 안 맞고 이제 존버를 하고 있었는데, 카페나 식당을 들어가거나 2차 준비하려면 스터디를 해야 되잖아요. 스터디룸을 구해야 되는데 2차 백신만 맞으면 갈 수가 없어요. 삐빅 신분 미달입니다 하면서 이렇게 떠요. 그 QR코드 찍으면 아주 큰 소리로 띠딕 당신은 여기 출입할 수 없습니다 하면서 이렇게 떠요. 그래가지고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2차 백신을 맞았는데 어제 맞았거든요. 2차 백신을. 아, 등골이 시립니다. 지금 시험 발표, 1차 발표가 6일이 남은 제 심정이 어떠냐면 굉장히 혼란스러워요. 혼란의 그 자체. 상상을 하게 되잖아요. 31일 날 내가 이제 노트북을 열고 인터넷 창을 열어서 합격 불합격을 확인하고 있는 그 장면을 상상하면 굉장히 오묘한 기분이 들어요. 괜히 떨어지면 그때의 감정을 어떻게 추스릴까에 대한 생각도 들고, 합격하면 합격한 대로 기분은 좋겠지만 2차 준비를 더 열심히 해야 된다는 압박감이 직격타로 들어오잖아요. 그런 감정이 생기다 보니까 굉장히 혼란스럽습니다. 아, 발표 좀 빨리 했으면 좋겠는데 12월 31일 연말 발표 너무 잔인하지 않습니까? 연말에 기분이 좋을지 좌절을 하고 있을지 완전 극과 극이잖아요. 그 완전 극과 극이라서 마음의 준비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도 2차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만 이제 합격할지 모르는 보이지 않는 미래를 보면서 2차 준비를 하고 있다 할까요? 제가 12월 31일이 되면 방송을 킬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과 같이 1차 발표 합격, 불합격 결과를 같이 공유할 것 같습니다. 아, 제 방송 보러 오실 거죠? 12월 31일 날. 굉장히 기분이 오묘합니다. 이거를 말로 표현하기가 좀 그런데 아무튼 기분이 굉장히 오묘해요. 슬픔과 좌절, 행복과 책임감 등등 여러 가지 감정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게 되잖아요. 그날만 되면. 12월 31일 아침 10시 발표가 된대요. 아마 한 저녁 한 6시쯤 되면 방송을 켜서 같이 볼 것 같습니다. 여러분 붙었으면 좋겠는데 사실 뭐 안 붙으면 좀 슬프겠지만 현실을 직시하고 제 갈 길을 찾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올해 떨어질 것 같아요? 왜 그래요? 아니요, 뭐 떨어진다고 얘기 벌써 하면 어떡합니까? 아이, 제가 좀 더 생각해야지. <laughs> 실기 시험도 있거든요. 수업 실연이랑 면접도 있는데 실기 시험도 있어요. 아, 너무 많아요. 선반, 쇠를 깎아야 돼요. 선반도 깎아야 되고 캐드도 그려야 돼요. 캐드도 그려야 되고 수업 실연도 해야 되고 면접도 해야 되고 학습 지도안도 짜야 돼요. 아, 너무 많아요. 2차 준비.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지옥이라고 해가지고 진짜 연옥이 열린다고 합니다. 연옥이. 그래서 지금부터 차츰차츰 준비를 해놔야 1월에 그 엄청난 스케줄에 공부량을 소화할 수 있다. 이런 이제 선배 교사님의 조언이 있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12월 31일 날 발표를 하니 아, 딱 연말이군요. 아, 학교 발표가 좀 빨리 됐으면 좋겠는데 뭐 신뢰성 있는 검토를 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기다리는 게 맞죠.
아무튼 12월 31일 날 제 방송을 꼭 보러 와주세요. 제 1년 동안의 결실을 사과로 맺을지 아니면 독사과로 맺을지 기대해주세요. 12월 31일 커밍 쑨. 따단. 아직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안 누르신 분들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